내년 구월로 예정돼 있던 영남중학교와 영남고등학교의 이전이 안개 속에 휩싸였습니다. 학교 부지 매각이 여러 차례 유찰되면서 이전이 가능할지 불투명해졌는데요.
학교 재단 측은 일단 내년 구월 이전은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남고등학교 인터넷 홈페이지입니다. 내년 구월 학교를 다른 곳으로 이전할 예정이라는 공고문이 돌연 자취를 감췄습니다. 신입생 원서 접수를 앞두고 학교 이전 사실을 알리기 위한 공고문이었는데 최근 학교 측이 이 공고문을 내린 겁니다. 함께 이전할 예정이던 영남중학교 홈페이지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문제가 조금 이렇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조금 저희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들을 조금 해결하고 난 다음에 움직여야 돼가지고
네.
영남중고등학교의 내년 구월 이전 개교가 불투명해졌습니다. 현재 부지의 매각이 지지부진하기 때문입니다. 영남교육재단은 중학교와 고등학교 부지를 매각하기 위해 올 들어 다섯 차례나 입찰을 진행했지만 모두 유찰됐습니다. 토지 사만 제곱미터, 건물 이만 칠천 제곱미터에 대한 최저 입찰가를 최초 이천삼백사십일억 원에서 최근 천팔백칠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내렸는데도 아직 사겠다는 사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이전 예정 부지를 소유하고 있는 A건설사가 유력하게 거론됐지만 회사 내부 사정으로 입찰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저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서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 풀어야 되는 문제점이 조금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그래서 기존에 좀 없었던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으니까 저희가 지금 법인 쪽에서 좀 심사숙고해서 뭔가 이렇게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영남중학교와 영남고등학교의 이전은 현 부지의 매각이 전제되어야 가능합니다. 부지의 매각 없이 학교 이전이 가능하겠냐는 우려 속에 학교 재단 내부에서도 내년 구월 이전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